여기가 매표소고 여기서 이제 케이블카를 탑니다. 그러면은 이게 쭉 올라가서 여기가 케이블카 종착역 테이블마운틴. 이건 뭘까요? 세계 7대 경관이라는 건가? 테이블 마운틴이 있는데 빅폴은 없고, 그다음에 뭐 이과수 폴은 있고 아마존도 있는데 코모도 섬도 있고 뭐 하롱베이, 제주도도 들어가 있네요. 사람들도 어저께 포기하고 오늘 새벽에 왔나봐요. 줄을 이 시간에도 서 있어 이렇게. 갑자기 막 물이 떨어져서 보니까 요 천장에서 이렇게 물을 뿌려주네요. 덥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더 타는 거 아니야? 어저께 너무 올라오는 길도 막히고 사람도 너무 많이 줄 서서 포기하고 내려갔거든요. 그래갖고 오늘 6시에 일어나자마자 우버를 얼른 잡고 올라왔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좀 서 있네요. 케이블카는 한 8시에 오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려야 됩니다. 자, 입구에서 표를 보여주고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기서 표를 스캔합니다. 엘리베이터 아니, 케이블카입니다. 난 가운데 탈 거야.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and welcome to Table Mountain Aerial Cableway. So for your own safety, I'm going to need you to step away from the sides. Please let go of the silver handrails. And the floor you are standing on is about to rotate.
드디어 출발합니다.
The floor will be turning, ladies and gentlemen, as we ascend. So do enjoy this beautiful view of the mighty city. It is officially too late to turn back now. There we go.
창문이 오픈이네. 이 오픈된 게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사람들한테 뭐 한 군데 있으면 못 보니까 이렇게 계속 돌면서 보여주네요. 벌써 다 왔어? 여기가 지금 해발 1000m라고 합니다. 완전 여기서부터 1000m 높이에 있는 겁니다. 와우. 와. 바람이 굉장히 세요. 이게 정오였으면은 모든 게 다 잘 보였을 텐데.
확실히 테이블 마운틴이라고 한 것처럼 이렇게 편편하네요. 위에 오면은 여기 테이블 마운틴에 관한 여러 가지 이런 설명들이 적혀 있고요. 정상을 한 바퀴 이렇게 도는 제일 긴 코스가 45분 코스인가 봐요. 짧은 게 15분짜리고. 내가 봤을 때는 이 날씨는 지금 구름이 껴서 이것도 멋있지만 왠지 어저께가 더 멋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생각보다 안 추워. 굳이 긴 팔, 긴 바지를 입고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데 뭔가가 무서워. 와우. 난 쟤가 멋있는 것 같아, 저 산이. 여기는 진짜 한 번은 올만 하네요. 구름이 완전히 없으면은 되게 멋있을 것 같고, 근데 이게 구름이 끼면은 낭떠러지 구분 안 돼 갖고 떨어져 죽는다고 못 올라오게 하는데, 여기 시원하고 지리산 올라간 것 같은 시원함과 뜨거움? 그런 게 있지만 풍경은 참 좋네요. 근데 오늘 날씨는 완전 쾌청하지는 않아서 약간 뿌예요. 이 구름들이 많이 껴서. 얘가 바닥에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갖고 360도를 다 볼 수 있게 해놨어.